아, 요즘 피부가 잘생기게 나와요? 저 이렇게 현장에 다 잘생기게 나와요? 아, 요즘 피부 관리 받는데 잘 안 돼서 이렇게 좀 이렇게 할까? 아, 오케이. 자, 안녕하십니까? 96브랜딩 오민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오전에는 미팅을 또 다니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감사하게도 항상 저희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항상 이렇게 바쁘게 오전에는 미팅도 다니고 오후에 시공도 가고 현장도 가고 견적서도 쓰고 또 밤에는 또 사람들도 많이 만나면서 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주에 있는 중화산동, 여기는 일단은 저도 어렸을 때부터 정말 살고 싶은 그 전주의 약간 부촌이거든요. 하고 여기가 저도 오고 싶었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 상가 손님께서 문의 주셔가지고 미팅하러 왔고, 오늘은 이제 미술 학원이에요. 어른들 위주의 미술 학원인데 손님이 엄청 매너 있게 연락 주셔가지고 또 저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견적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여기거든요. 여기에요. 바로 앞인데 여기 지금 2층에다가 이제 미술 교육센터를 차리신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뭘 원하시냐면 저렇게 지안 심리 상담 코칭센터처럼 저거를 이제 LED 채널 간판이라 그래요. 바에다 대고 LED 채널 간판을 다는데 저거를 이제 밑에다가 손님이 저희한테 디자인을 요청을 하셨고 그거를 이제 실물로 만들어 드릴 건데, 잘생기게 나와요? <laughs> 오케이. 그렇게 할 거고, 이제부터 실측을 좀 할 거고, 실측해서 실측을 한 다음에 견적을 쓰고, 그 다음에 손님께 견적을 드리고 오케이가 되면 시간을 빠르게 잡아서 시공까지 할 겁니다. 자, 여기서 간단하게 하나 말씀드리면 채널 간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는 글자마다 전기선이 나오고 이제 그 선을 숨기기 위해서 발을 대는 이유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중장비 값이나 이제 시공 인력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현장에서 바로 간판을 딱 걸고 끝내야 되는데, 만약에 현장에서 간판 하나하나 다 조립하고 만들고 전기선 숨기고 이러고 있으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그대로 만들어서 그대로 딱 걸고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손님한테도 좋고 뭐 저희도 다른 빠른 일정을 할 수 있어서 좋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견적이 낮아질 수 있는 확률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렇게 발에 대는 이유도 있고, 물론 법적인 이유도 있기 때문에 저런 이유 세 가지 때문에 옥양공법을 토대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통 저렇게 바가 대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저렇게 발에 대시는 거를 추천을 개인적으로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실측할 곳은 2층인데 2층에 대리석 한 칸, 두 칸, 세 칸이에요. 그래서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우리가 물론 저는 전주에 있지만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의를 주셔야 되지만, 만약에 내가 뭐 저기 멀리 뭐 서울에 있다, 서울에 있는 간판 업체한테 여러 군데 잘하는 업체 세 군데가 있어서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1, 2, 3번한테 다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견적은 물어볼 수 있잖아요, 어디다. 그러니까 사이즈를 재서, 그러니까 3m에 1m짜리 간판을 하고 싶은데 혹시 뭐 이런 스타일로 하고 싶은데 대략적인 비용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당연히 저희도 비딩을 항상 많이 뭐 당한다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비딩을 많이 해주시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뭐 소비자의 권리이기 때문에 비딩 하시기 전에 이제 제가 오늘 실측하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줄자인데 다이소에도 줄자 파니까 줄자 뭐 오픈할 때 하나쯤 있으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칸수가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다시 둘, 넷, <laughs> 여섯, 여덟, 열, 11, 11칸. 저는 이제 밑에서 딱 봤을 때, 아, 여기서부터 여기가 대략 한 칸이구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를 재요. 아, 92cm네. 아, 그럼 한 칸이 92cm짜리다. 그리고 높이. 자, 높이 잴 때도 그냥 이렇게 그냥 쭉쭉쭉 올리면 100% 떨어져요. 100%예요. 근데 여기 구조물이 있네. 그러면 여기다가 딱 대고 한 칸만 딱 재는 거예요. 한 칸을 쟀을 때 60cm 정도 나와요. 대략 60cm 나와요. 그러면 폭이 90cm, 대략 90cm가 나오고 높이가 60cm가 나온다고 쳤을 때, 그러면 한 칸의 사이즈가 나왔죠? 그럼 다시 뒤로 가보실까요? 그럼 이렇게 이게 기본이잖아요. 이게 기본인데 이걸 와이드로 늘려요. 와이드로 늘려서 내가 원하는 간판 사진이 정확하게 자리가 다 나오게 찰칵 찍는다. 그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제 이 사진을 업체한테 보내드리는 거예요. 현장 상황이 이렇다. 우린 2층이다. 장비가 필요하다. 그리고 뭐 시공 시간은 그 업체에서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거 말씀해 주시면 되고, 자, 우리가 이제 실측했던 걸 토대로 보면은 9칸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9, 9, 81이죠. 그럼 전체 폭이 8m 10cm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높이가 대략 하나, 둘, 세 칸 나오죠. 그러면 6, 3, 18. 그러면 8000에 1800. 폭 8m, 높이 1.8m. 그러니까 상당히 크죠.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간판을 입혔을 때 대략 일러스트로 이제 시안을 올렸을 때 어느 정도 나온다. 이제 이런 거를 알아야 대충 대략적인 견적이 나온다. 이렇게 되면은 뭐 굳이 현장에서 미팅을 하지 않아도 미리 견적을 알 수 있고, 미리 견적을 알았을 때 여기가 제일 괜찮고 견적도 괜찮다 하나 하는 업체에서 와서 실측을 직접 하실 거예요.
뭐 저희는 그래요. 와가지고 이제 실측하고 견적 나가고, 뭐 예를 들어 100만 원입니다 하면 100만 원? 오케이, 100만 원만큼의 시한을 받으셔가지고 이제 시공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죠. 예를 들어 저기 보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 남들이 잘한 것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벽체가 회색빛인데 저렇게 지 안으로 저렇게 포인트를, 주황색 포인트를 준 건 되게 좋아요. 저렇게 해야 간판은 이쁘고 트렌디하고 뭐 감성 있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첫 번째는 잘 보여야 된다. 간판은 잘 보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잘한 간판이고, 저런 사이즈에, 그러니까 저런 것도 보면은 한 글자씩 불 들어오는 게 있고 밑에 번호, 전화번호 이렇게 박스가 있잖아요. 번호를 만약에 간판은 한 글자당 가격인데 번호대로 하면은 번호만 278-1101이면 둘, 넷, 여섯, 일곱 자잖아요. 그럼 일곱 자를 할래? 아니면 저렇게 박스로 만들어서 하나만 할래 했을 때 저렇게 박스가 조금 더 저렴하다. 꿀팁입니다. 간판 할 때 꿀팁. 이제 그렇게 해서 저렇게 박스로 만들어서 하면 좀 저렴해지니까 저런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 말고 이제 전라북도권은 저희한테 문의 주셔야지만, 타지에서 뭐 대전, 광주도 갑니다. 근데 타지에서 이렇게 문의 주실 때는 저런 노하우와 센스가 있는 업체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 잘하는 업체 많이 있으니까 제가 뭐 추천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의 주시고, 뭐 제가 꼭 하지 않더라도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유리창, 이런 통시트, 이런 사인물도 저희도 다 하고 하니까 문의 주시면 되고요. 뭐 저희가 뭐뭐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는 일단 디자인, 로고, 포스터, 팜플렛, 리플렛, 간판, 메인이 간판이죠. 간판, 현수막, 명함 이런 거 합니다. 근데 간판은 진짜 잘해요. 그러니까 간판 문의를 주시면 뭐 이런 시트지도 다 해드리고, 명함, 배너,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너는 당연히 이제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실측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저는 다음 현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뿅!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다시 이제 금암동. 이제 전주 분들은 여기를 이제 남도, 옛날에 여기 남도주유소 사거리여가지고 남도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여기 금암동의 조점례 남문 피순대가 엄청 유명하죠, 전주 분들한테. 여기 지금 이제 이곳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간판왕이기도 하지만 또 인테리어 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가 이제 인테리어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인테리어도 저희 지금 팀들이 다 이제 하고 있고, 이제 공사가 이제 시작돼서 지금 수도 먼저, 밑작업 먼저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이렇게 저희처럼 간판업체가 이제 아우테리어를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 같은 이제 전문 회사에 인테리어를 맡길 경우에 장점이 뭐냐? 제가 오늘 이곳에 왜 왔냐? 잠시만요. 우리한테 하면 장점이 뭐냐? 첫 번째, 간판은 일단 엄청 싸게 해드려요. 인테리어 맡기시면. 두 번째, 오픈 현수막을 다 붙여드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조점례 남문 피순대 들어오는데 오픈 현수막 신경 써야 되잖아요. 저희 알아서 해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오픈 현수막을 달아드리러 왔으니까 그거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현수막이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미안한데 이거 한 번만 잡아주실래요? 잡고만 있어주세요. 잠깐만요.
A few moments later.
아, 고생했어요. 현수막이 막 펄럭펄럭거리고 이러면 별로 보기 안 좋으니까 어차피 중공 청소랑 다 해야 되니까 이렇게 유리창에 붙이는 거예요. 어차피 청소 다 하니까 현수막이 이렇게 하면 깔끔하잖아요. 보시면 96 브랜딩 96, 96 영어로 하면 96이에요. 저희가 다 하고 있다. 상가 인테리어. 그냥 현수막을 하나 붙여도 잘 붙여야 돼요. 나를 믿어준 손님에게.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실리콘 안 써? 하시는 고수분들이 있어요. 안 쏘겠네. 내가 안 쏘겠어. 다 줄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업체에 맡기면 진짜 좋은 게 이런 거 사실 손님들이 처음 사업하시고 예를 들어 이러신 분 있으면 이런 거 놓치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알아서 다 해드려요. 진짜. 아, 여기 그거 생긴대, 조점례 생긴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손님들이 원하는 센스. 잘생기게 나와요? 전주 사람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전주 사람 특징. 뭐 맛집이나 뭐 유튜버나 뭐 누가 와서 어디 국밥집을 갔어요. 거기 댓글 보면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요? 아닌데? 여기가 더 맛있는데? 아닌데? 저기가 더 맛있는데? 이러고 싸워요. 뭐 콩나물국밥 맛있다 하면 댓글에 여기가 맛있는데? 저기가 맛있는데? 이러고. 2번 전주 사람 한옥마을 자주 가 좋겠다 하면 댓글에 아닌데? 한옥마을 안 가는데? 이러고. 썸남 썸녀 생기면 저녁에 한옥마을 산책함.
조점례 나무 피순대 들어가.
자, 여러분, 현수막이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laughs> 저 이렇게 현수막을 달아놓으니까 지나가는 분들이 이렇게 이거 생기네? 저거 생기네 하잖아요. 그럼 저분들은 아, 한번 오픈하면 가서 먹어볼까? 자, 이래서 여러분 오픈하기 전에 이렇게 현수막을 걸어놔야 됩니다. 오픈 예정 현수막. 여기는 저희가 인테리어도 하고 간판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한테 인테리어도 맡기시면 좋은 점은 간판 알아서 다 해드리고 이렇게 현수막이나 이런 것도 센스 있게 알아서 다 미리 걸어, 손님이 말하지 않아도 걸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번에는 또 북대 현장으로 또 왔습니다. 또 미팅 또 해야 되고 해서 왔는데, 일단 미팅 전에 한번 제가 이제 현장을 한번 보면서 한번 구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판 구상하는 법. 일단 뒤로 간다. 1번 뒤로 간다. 거울을 본다. 잘 나와야 되니까. 일단은 벽이 이제 우돌토돌한, 저 이제 흔히 이제 스타코라고 하거든요. 스타코에다가 예쁜 아이보리 색이 있고, 옆집들이 저렇게 스카시, 이제 한국말로는 입체 간판 이제 글씨고, 그러면 건물주가 스카시 간판으로 하라고 했을 확률이 있고, 아니면 통일을 시킬 가능성이 있다 까지 정도 생각하고 이제 실측을 할 건데, 이제 여기가 지금 간판에서 중요한 게 도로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오는 게 있고 정면에 입구가 있고 두 가지예요. 그러면 측면에서 왔을 때 도로가 이게 차들이 왔을 때 측면에는 제 기준에 측면에는 우리가 뭐 하는지, 이 매장이 뭐 하는지 적는 게 가장 좋고요. 그래야 지나가다 보니까 입구에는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제 디저트거든요.
그럼 이게 디저트가 있으면 손님이 디저트를 올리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간판, 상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간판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봐요. 그래서 측면에는 소개, 정면에는 메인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거에는 보통 잘 어울리는 색깔이 하늘색도 잘 어울리고 좀 이쁘고 잘 보이는 색깔, 물론 검정색이 진짜 잘 보이기는 하죠. 근데 조금 업그레이드, 잘 보이면서 이쁘게 하려면 하늘색이나 아니면 디저트나 꽃집일 경우에는 뭐 핑크색도 잘 어울리고, 아니면 글자의 획을 두껍게 해서 흰색도 잘 어울리고 이러니까 일단 실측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근데 주출입구가 여기일 거니까 일단은 시안을 올리기 전에 대략적으로 높이 1700, 주출입구 폭 3530, 실측한 거 사이즈를 적어야 돼요. 3530에 1700 찍었고, 이제 좀 멀리 가서 와이드 한 컷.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측면, 그러니까 제 역할은 뭐냐면 손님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간판의 중요한 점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측면 이런 거 있으면 좋다 이런 거. 근데 제가 돈 벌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 고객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 아닙니까? 제 손님들을 망하지 않아요. 왜? 하라는 대로 하면서 또 좀 더 좋은 것도 알려드리고, 이게 더 뭐 금액이 문제가 됐을 때는 좀 더 저렴하면서 괜찮은 걸 알려드리고, 여기 이거 하는 게 어떨까요도 알려드리고, 이 정도? 자, 이렇게 오늘 오전 세 번째 현장도 가고, 항상 많이 문의 주셔서 감사하고, 전주 시내에 있는 모든 간판을 다 제가 할 수는 없지만 저를 믿어주시고 저한테 맡겨주신 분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래서 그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는 거니까 항상 기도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습니다. 많이 문의 주시고 뭐 카카오톡, 인스타, DM 뭐든 다 주시고, 혹시나 답장이 느릴 경우에는 거기 다 번호 적혀 있으니까 번호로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